이번 전국체전에는 각 시도 대표 선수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재외동포들도 대거 참가했습니다. 전통 한류의 원조격인 전북의 맛과 멋을 즐기며 모국에 대한 추억을 쌓고 있습니다. 박웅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전국체전 개막식에 재외동포 선수단도 차례로 입장합니다. 이번에 참가한 재외동포는 모두 18개 나라 1,400여 명, 사상 최대 규모입니다. 볼링공이 시원하게 레인을 가르며 묵직한 핀들을 넘어뜨립니다. 경쾌한 소리가 날 때마다 여기저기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비록 재외동포끼리 경기지만 모처럼 모국에서 하는 시합인 만큼 승부욕과 긴장감은 국내 선수들보다 뒤지지 않습니다.
저희들이 말레이시아에 살면서 한국에 와서 꼭 메달을 따가지고 가고 싶고 그런 마음으로 오고 있습니다.
해마다 전국체전에 참여하지만 전북을 찾은 건 이번이 15년 만. 한옥과 한복, 한식 등 전통과 현대가 한데 어우러진 고장이라 감회가 더 새롭습니다.
음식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해외 동포 입장에서는 또 이 전라남도, 전라북도, 이 전라도의 음식을 접하는 게 굉장히 또 좀 새롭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어디서나 맛볼 수 있는 고국의 손맛도 추억으로 남습니다.
그냥 지나가다가 우연찮게 들르는 작은 식당에서 이렇게 잔치국수 같은 거 이렇게 한 사발 들어도 그것도 정말 맛있고.
재외동포들은 천년 전북에서 열리는 이번 전국체전을 통해 이국 생활의 설움과 모국의 향수를 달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박웅입니다.